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짝을 이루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짝을 이룬다 생각하시고 이 사이에 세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 사이에 귀를 위치시킬 거예요. 그래서 옆쪽으로 감싸서, 자, 이 상태에서 목이 앞으로 빠지거나 턱이 들리지 않도록 살짝 당겨 놓고 그대로 옆으로 먼저 지그시 당겨줄 겁니다. 이때 반대쪽 어깨는 따라가지 않도록 밑으로 바닥 방향으로 내린다 생각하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그러면 목 옆쪽으로 당김이 느껴지실 거고 이 상태로 10초 유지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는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을 조금 더 힘을 줘서 이번에는 약간 상체가 목이 앞쪽으로 살짝 숙여지도록 해서 옆쪽보다는 살짝 뒤쪽 근육이 스트레칭 되도록 위치를 바꿔서 또다시 10초 유지해 줄 겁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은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손가락이 일을 더 한다 생각해서 지그시 젖혀주면 이번에는 살짝 고개가 들리면서 앞쪽 파트의 근육이 스트레칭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총 한쪽당 옆쪽, 살짝 뒤쪽, 살짝 앞쪽 총 세 방향으로 스트레칭을 할 거고 아주 천천히 여유 있게 10초씩 유지할 겁니다. 그리고 동일한 방법으로도 반대쪽까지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손바닥을 쫙 벌리시고 머리를 옆쪽으로 감싸고 그대로 지그시 옆쪽으로 눌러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고개를 살짝 앞쪽으로 숙여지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살짝 고개가 뒤쪽으로 젖혀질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동일하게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손가락을 쫙 벌리시고 머리를 감싸고 턱 들리지 않게 몸통이 꺾이지 않도록 그대로 머리만 옆쪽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앞쪽으로 고개가 살짝 숙여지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고개를 살짝 뒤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말려있는 어깨를 펴주고 긴장되어 있는 승모근을 이완시켜주는 스트레칭입니다. 자, 의자에 앉아있는 상태에서 팔을 편하게 밑으로 떨어뜨려 놓고 먼저 팔을 바깥쪽으로 회전하면서 손바닥이 앞을 향하도록 회전하면서 어깨까지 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이렇게 총 10번, 너무 빨라지지 않도록 여유를 가지시고 천천히 10번 회전하면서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펴주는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마지막 10번째에서는 어깨를 살짝 들었다가 밑으로 어깨를 귀랑 멀어진다 느낌으로 쭉 내려주셔서 승모근에 긴장된 스트레스를 조금 완화시켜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주고 10초 버틸 거고요. 이렇게 해서 10번 회전, 마지막 10번째에선 어깨를 밑으로 쭉 내려서 10초 유지.
그렇게 총 2번 반복해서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팔을 바닥에 살짝 떨어뜨려 놓고 바깥쪽을 향하도록 회전. 이때 어깨 말리지 않도록 펴주면서 가슴 쪽을 살짝 스트레칭 해준다는 느낌으로 버텨주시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마지막 10번째에서 어깨를 살짝 들었다가 밑으로 지그시 내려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셨다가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팔을 먼저 돌리면서 어깨까지 살짝 펴주고 한 번,
Watching me come undone.
두 번,
Can we just say his name?
세 번,
Running away and jumping the gun to play.
네 번,
Let's spend the weekend here in
다섯 번,
sleeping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여섯 번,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the feelings
일곱 번, 여덟 번,
I tried to shake it, find a way to
아홉 번, 마지막 10번. 어깨를 살짝 들었다가 밑으로 지그시 내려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먼저 팔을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반대쪽 팔을 이용해서 내 가슴 쪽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때 내 몸통이 돌아가지 않도록 정면을 본 상태에서 팔만 쭉 뻗고 내 몸 쪽으로 지그시 붙여서 어깨 바깥쪽, 어깨 관절과 바깥쪽 어깨 근육을 스트레칭 해줄 겁니다. 이렇게 10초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몸통을 전체적으로 회전해서 이 척추에서도 흉추, 상체 쪽에 있는 흉추가 조금 더 회전이 될 수 있도록 돌려주시고 마찬가지로 10초 유지. 이렇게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실 거고 좌우 번갈아 가면서 총 2세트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팔을 쭉 뻗어서 반대손을 이용해서 가슴 쪽으로 지그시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몸통을 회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반대쪽 팔 뻗고 내 몸통 쪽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회전. 이때 골반이 같이 돌아가지 않도록 허리 위쪽 부분, 상체에서 회전이 일어나도록 신경 쓰시면 좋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동일하게 한 세트 더 반복하겠습니다. 지그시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동일하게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ou need a cold shower to snap out of the illusion. I might be the one to send you to the conclusion. You don't even see it coming till shit hits the fan. You just walk around it all day long.